드라마 연인이 방영 중단된 진짜 이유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에 방영된 드라마 연인에서는 이장현이 죽은 줄 알고 오열하는 길채의 모습이 나와 너무 슬펐는데요. 그토록 바라던 서방님의 얼굴이 이장현임을 알고 오열하던 길채가 이장현의 옷을 끌어안고 울다가 산에 올라가 살아 돌아오라면서 미신임을 알면서도 이장현의 무사귀환을 애원하는 모습에서는 눈물 버튼이 켜져 길채와 함께 대성통곡하고 말았네요. 연인이라는 드라마는 참 신기한 게 이야기가 빠른 속도로 전개되지는 않지만 하나도 지루하지 않고 재미와 기쁨, 설레임과 애태움, 슬픔과 답답함을 다 느끼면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을 한 회에 담아내는 놀라운 황진영 작가의 필력과 PD의 연출인데요. 거기다 길채 역할을 맡은 안은진 연기력이 후반부로 갈수록 일취월장하는 것 같아서 이제 다음 주 파트 1이 끝나고 나면 도대체 파트 2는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을지 참 애타기만 한 상황이네요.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누어서 방영하는 연인은 파트 1은 8월 4일부터 9월 2일까지 방영, 파트 2는 10월 방영 예정이라고 하는데 9월 2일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와 버려서 이제 일주일만 지나면 파트 1이 끝나버리는데 사실 공중파 드라마를 이렇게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누어서 방영하는 일은 흔치 않은데 일각에서는 이렇게 방영 계획을 짠 이유가 두 가지라는 설이 있는데요. 가장 유력한 설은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문에 중계방송 일정과 겹치기 때문에 드라마 방영 일정을 계속 바꾸느니 파트 2로 나누어 버린다는 이야기가 있고, 또한 아시안게임의 인기가 높다 보니 드라마와 스포츠게임 방영이 대적할 경우 드라마 연인의 시청률이 다소 떨어질 것을 우려한 제작진의 걱정도 있었다는데요. MBC에서 워낙 투자를 많이 한 작품이기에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문에 시청률의 위협을 받는 선택을 하지 않는 제작진의 현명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드라마 연인 9회 텍스트 예고를 살펴보면 절박해진 길채는 대장간 운영에 뛰어들고 장현은 조선에 돌아올 기회를 얻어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만난다고 하니 두 사람은 9회에서 재회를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10회에서 다시 이별을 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아무리 드라마 제목이 그리워할 연애 사람인 그리워하는 사람 연인이라지만 남은 파트 1을 기다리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9월 23일부터 10월 8일까지이므로 10월 둘째 주가 되면 파트 2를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도 파트 2가 더 앞당겨질 가능성은 없는지 제작 진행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남자 배우인 남궁민의 별스타그램과 여자 주인공인 안은진의 별스타그램을 보니 작년부터 시작했던 촬영이 아직도 진행 중이고 워낙 고퀄리티의 영상과 연출을 하다 보니 촬영 진행 속도가 더딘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큰 화제를 모았던 청보리밭 촬영지도 고창으로 알려져 있는데 매신 레전드를 만들고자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는 탓에 더 완벽한 후반부를 만들기 위하여 방영 일정을 연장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서 단순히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문이 아니라 제작진과 배우들이 더 멋진 작품을 만들고자 연장을 한 것이라면 파트 2를 기다려보기로 하고 그 사이에 더 다양한 리뷰를 제공하려고 하는데요.
파트 2에서 길채와 장현은 결국 다시 만나 서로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되고 멋진 재회를 하는 해피엔딩이 될 것 같지만 서로에 대한 사랑의 확신이 넘쳤던 연준과 은혜는 오히려 반전으로 헤어지거나 병에 걸려 사망하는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연준은 성군을 만드는 신하가 되고 싶은 마음에 인조에게 성군이 갖춰야 할 자질을 고했지만 이미 청나라 황제에게 치욕을 겪고는 자격지심과 민망함에 삐뚤어질 대로 삐뚤어진 인조가 이를 받아줄 리가 없었고 대쪽 같은 성격의 연준을 청나라로 보내려 하자 임금에 대한 충절로 목숨도 바칠 용기가 있는 것처럼 보였던 연준이 명을 거역하는 충격적인 반전이 나오고야 말았잖아요. 결국 옥에 갇히고야만 연준 때문에 길채와 은혜 가족은 초가집으로 이사하고 말았는데 이런 어려움을 계속 겪던 은혜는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슬픈 결말을 맞으며 해피엔딩인 길채와 장현과는 다른 길을 걷겠네요. 파트 1 마지막 9회 10회에서 잠시라도 그리워하는 서로를 만나게 될 장현과 길채 두 사람 잠깐의 재회라도 행복한 모습 꼭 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